칼럼 소재로 교회를 다니는 싱글 남녀를 관찰하기로 한 캐리 예배가 끝나고 교회를 나오는 사람들의 패션을 감상하던 중 사람들 사이에서 남자친구를 발견합니다. Mr. b Who's the mystery woman? My mother. I take her to church every Sunday. Really? How come you never told me? Well, you write every Sunday, so... 모르는 것이 없는 사이라고 장담했는데 충격을 받은 캐리는 친구들에게 이야기를 늘어놓습니다. Like 빅과의 데이트 이번 주에 어머니와 함께 교회에 가고 싶다며 조르는 캐리. You 와. 빅은 개인적인 일이라며 거절하고는 여행을 가자며 화제를 돌려버립니다. 결국 몰래 교회에 간 캐리는 빅 어머니와 마주치기 위해 안간힘을 쓰는데 친구라고 소개하는 빅에게 크게 실망하고 마는데요. 빅은 확실하다 생각이 들면 애인으로 소개하겠다며 믿음을 가지라고 하지만 캐리는 빈정이 상해버립니다. 안 좋은 예감으로 생각이 많아진 캐리를 미란다가 위로해줍니다. 여행을 떠나는 날이 되어 캐리를 데리러 온 빅. 빅이 확신을 주기 전에는 가지 않겠다고 생떼부리는 캐리. So that's it. 황당해하는 빅 캐리를 뒤로한 채 빅은 자리를 떠나버리고 둘은. After he left, I cried for a week.